마지막으로 스킬 확인해주세요 다.
신발 passive.
스킬 passive 확인하세요. 내렸다 음식 먹고 체크하세요. East 방향 막을게요 저희가. Flying Dutchman east 방향으로 오세요. Defense 할 거예요.
안 나가는 게.
나가지 마세요. 나가지 마세요. 그렇게 나갈 필요 없어요.
얘네 looting 반 있어요. 근데 5.3임.
나오지 마세요. 나오지 마세요. 나오지 마세요.
이 파티 분들 저희 해구리에 저스티스고 방패가 원앤맨이에요. 확인하세요.
한 빨아 볼래 지금 S로 얕게 레자님. Shallow 5 4 3 2 1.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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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돌아가요. 돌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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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. Hold해요. Hold해요. 너무 빼지 마요. Hold해요. 얘네들 온다 지금.
와, nice. 다 터졌어. South 다 터졌어요.
Pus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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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.
South 다 터졌어요.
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
공합 10초.
밀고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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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고 들어가. S 방향으로 깊게 5 4 3 2 1. 배틀마트 쪽에 박아봐요. 얘네들 턴 돌았어요. 조심하시고. 이거 S 방향 깊게 조심. Shallow 치는 거 조심하세요.
그냥 풀러다이.
Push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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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해. 야 나도 죽는다. 잠깐만. 지금 한 번 더 shallow 쳐요 레자님. Call하고 1호
South로 3, 2, 1. South east, south east.
죽여줘요 죽여줘요 죽여줘요. 끝까지 쫓아가서 다 죽여요 이거. 은신자 앞에까지 쫓아가요 그냥. 계속 계속 쫓아가 계속 쫓아가 계속 쫓아가.
저 요번에 demon 없어요.
한 번 더 call하고 5초 있다가 천천히 박으세요 레자님.
온다.
South 걸어봐, south east 걸어봐.
얘네들 다 갈라졌어요.
South east, south east 5, 4, 3, 2, 1. South east 보세요.
불벽 앞에 불벽.
엉덩이 좀 돌리세요. 엉덩이 좀 돌리세요. 엉덩이 좀 돌리세요. Inside 죽이자 레자님. Inside 죽이자 레자님. Inside inside QW inside QW 치면서 east로.
공합 3초.
네 지금 얕게 다시 engage 5 4 3 2 1. 쫓아. 은신자 앞에 붙어요. 그냥 은신자 앞에 붙어요. 다 죽여요 이 새끼들.